자, 이제 탑플레이트 제2화를 찍겠습니다. 이 대결은 엔틀러고트 대 썬더울프입니다. 지금부터 팽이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Ready, set, go! Ready, set, go! 지금 상황을 보면 썬더울프가 더 유리합니다. 왜냐면 제 썬더울프가 체력이 더 높거든요, 여기에서. 다음 제 두 번째에서는 블레이즈 라이거가 나올 겁니다. 블레이즈 라이거 G랑 대결. 블레이즈 라이거 G, 이걸 끝나고 블레이즈 라이거 G랑 같이 대결할 겁니다. 자, 지금은 썬더울프가 이겼습니다. 드디어 블레이즈 라이거 대 썬더울프 대 엔틀러고트를 할게요. 첫 번째는 썬더울프로 가겠습니다. Ready, set, go! 두 번째는 엔틀러고트. Ready, set, go! 세 번째는 블레이즈 라이거 G. Ready, set, go! 지금 썬더울프가 1점을 갖고 블레이즈 라이거는 0점, 엔틀러고트 0점입니다. 이번에 맨 마지막에서는 하나도 못 이긴 자가 이기면 그거는 3점을 얻습니다. 지금 블레이즈 라이거 흔들거리고 있습니다. 엔틀러고트가 더 위기 상황일 것 같습니다. 엔틀러고트 제 두 번째 탈락. 썬더울프도 죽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엔 썬더울프가 이긴 것도 아니라 블레이즈 라이거가 이긴 것도 아니라 동점입니다. 그래서 둘 각자 1점 1점.
2대 2대 0. 이들이 2점, 이한지가 0점. 이제 블레이즈 라이거도 참여. 마지막 대결이니까 이제 이번에 승부한 자가 먼저 3점을 얻는 것입니다. 첫 번째 엔트라고트, 두 번째 블레이즈 라이거, 세 번째 블레이즈 라이거 G, 네 번째 엔트라고트입니다. Ready set go! Ready set go! 그 다음 블레이즈 라이거 G가 있습니다. Ready set go! 마지막에 엔트라고트가 나왔습니다. Ready set go! 네 명이서 들고 있습니다. 두 명 죽었습니다. 지금 타는 건 엔트라고트인데 엔트라고트가 3점으로 이겼습니다. 지금부터 제2회는 끝나고 2번 끝났습니다.